나요? 뭡니까? 오, 왔네요. 아, 그렇지. 삼십 분 넘어가겠는데 충분히. 아, 아, 입질이 한 번에 안 가져가고, 그렇지. 한 번에 가져가질 않아요. 방금은 지금 뭔가 건들긴 건드는데 가만히 있으면 묵직을 안 해요. 이렇게 조류가 안 갈 때는 뒷줄을 살살 당기다 보면 그대로 쭉 가져갑니다. 물 위에 이렇게 잡어들이 많을 때는 사실 크릴 가지고 공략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물론 잡어 분리를 해가지고 한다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가을에서 겨울철로 들어갈 때는 잡어 분리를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온 사방에 이렇게 잡어가 흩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크릴 미끼로 잡기는 힘드니까 밑밥의 응용보다는 미끼의 응용수를 운영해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효과적으로 감성돔을 잡을 수 있거든요. 자, 게미끼 끼우는 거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게 이렇게 배 아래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등 쪽으로 그대로 바늘 이렇게 관통시켜도 됩니다. 이렇게 관통을 시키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입질이 예민할 때는 여기 집게발, 집게발 두 개 있죠. 집게발 두 개를 떼버리세요. 이렇게 뜯어버리면 됩니다. 입질이 예민할 때는요. 활성도가 좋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예민할 때 이렇게 떼고 낚시를 하시면 굉장히 입질이 빠르게 들어옵니다. 철저하게 게, 경단, 뭐 옥수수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크릴을 먼저 사용하고 단단한 옥수수, 게 이 순으로 들어가거든요. 물론 경단도 잘 먹습니다. 게미끼를 사용할 때도 크릴 미끼와 사용하는 거는 똑같습니다. 바닥을 긁을 것이냐 찌를 것이냐 그렇게 많이 여쭤보시는데, 게미끼라고 특별한 건 아니고 채비가 이렇게 안착이 되는 와중에도 입질을 할 때도 있고, 바닥을 지지지 끌고 갈 때도 입질을 할 때도 있고, 또 여밭을 태울 때는 여 위에서 움직일 때도 있으니까 크릴하고 게미끼하고는 별도로 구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단지 차이점은 뭐냐면 챔질을 조금 늦게 하십시오. 그릴보다는. 물속에서 살짝 잠기다가 한 번 더 쭉 들어갈 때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생각하시고 채워보십시오. 그러면 후킹이 되거든요. 이게 특별한 건 없으니까 단지 상층에 있는 잡어들이 많을 때 게미끼를 활용하라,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참고하십시오. 미끄럼이 생기네요. 게미끼는 살아오는데 미끄럼이 생긴다. 수심을 또 줄여줘야죠. 바로 안 삼키고, 바로 안 삼키고 딱 물어도 놨다. 으차. 바로 안 삼킵니다, 이것들이. 야. 자, 혹돔이 물었거든요. 이제 채비를 조금 멀리 날리기 위해서 한 이호치로 바꿔보겠습니다. 똑바로 봐. 정신 아닌가요? 알았어요. 바로 쭉 당겨버리네. 뭐야? 아, 또 깊은 데서 올라오네요. 알았어요. 바로 쭉 당겨버리네. 뭐야? 아, 또 깊은 데서 올라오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모열도에 감성돔이 꾸준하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여러분들한테 좋은 조항으로 또 좋은 소식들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